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일 장입니다. 신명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바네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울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모든 행할 모든 일을 그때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신명기 말씀입니다. 어, 히브리 성경은 어, 첫 글자를 제목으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신명기는 다바림이라는 말로 시작이 돼요. 말씀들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오시잖아요. 회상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 사십 년의 광야 생활 전체를 돌아보는 어, 이야기가 먼저 나오는데 어, 회상의 말씀들이라는 거죠. 회상의 말씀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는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들려주는 이유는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무엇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만들어 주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회상은 항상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뒤를 돌아보는 이유는 후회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죄책감에 사로잡히기 위함이 아니에요. 돌아보면 여전히 우리는 연약해요. 돌아보면 우리의 그 살아왔던 그 시간 시간들이 참 선택에 좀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런 생각하고 좀 더 그 길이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 회상에는, 회상은 후회를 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죄책감을 위해, 갖기 위함이 아니에요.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판단이 미숙했던 그런 나를 순간순간 어떻게 하나님께서 책임지셨고 인도해 주셨는지를 돌아보기 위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회상의 그 모든 이야기 속에 이스라엘이 잘했다 잘했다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때는 그때 그렇게 실수했고, 그때는 그렇게 실수했고, 그때는 그렇게 잘못했고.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은 꼼꼼히 챙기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가도록 만들어 주셨고, 정말 허접하고 아무것도 갖추어지지 않은 무지한 이스라엘 백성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사람답도록 바꾸어 가셨더라.
하나님의 그 모든 인도하심의 그 이야기들, 그 말씀들, 이것을 모세가 이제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이 지났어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벌이 뭐냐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게 될 것이다. 왜? 불신의 그 사람들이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출애굽 세대가 다 죽어요. 여호수아와 갈람, 갈렙만 빼고는 다 광야에서 사라지는 거예요. 불순종의 사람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과거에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나의 인, 나의 연약함, 죄악 가운데 살아갔던 나의 그 모든 자아가 다 죽어지는 그런 시간들이 이 광야의 시간들. 우리 신앙의 삶 속에서도 언제나 그런 단계 단계가 있는 거죠. 과거의 나를 청산해야 되는 시간, 어쩌면 투쟁의 시간, 수없는 욕망과 갈등 속에서 불끈불끈 솟아나는 옛 자아가 나의 길을 가로막는, 하나님의 약속을 가로막고 나를 끊임없이 흔들리고 의심하게 하는 그런 삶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투쟁하는 거예요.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금 연합하는 그런 삶으로 자꾸 자꾸 나아가는 성숙의 과정인 거예요. 우리는 모두 다 그런 성숙의 과정을 거쳐야지만 돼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자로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일 세대는 일 세대가 싸워가야 하는 영적 싸움이 있어요. 이 세대는 이 세대가 싸워가야 할 영적 싸움이 있고, 삼 세대는 삼 세대가, 사 세대는 사 세대가, 그 후대는 그 후대가 싸워가야 할 그런 영적 싸움이라는 것이, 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모든 율법의 체계들, 광야에서 보낸 그 모든 사십 년의 시간들, 한마디로 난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러분들이 겪어왔던 신앙의 모든 순간순간들, 왜? 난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있어야 돼요. 세상과 다른. 때로는 그래서 하나님이 연단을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위로하여 주시기도 하시고, 불현듯 닥친 어떤 일들이 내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고요히 멈춰서서 왜, 무엇이 나를 이렇게 뒤흔드는가? 내가 아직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 내 옛차 정욕과 탐심은 무엇인가? 돌아보게. 비우고 비우고, 광야는 비우는 시간들이, 비우고 비우고 비워서 여호수아와 갈렙 믿음만 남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만 남는 거예요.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인가? 어떤 삶을 나는 살아봤고 어떻게 나는 살아가야 하는가? 이 모든 것이 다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래, 그랬지, 부족했지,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붙드셨구나, 나를 인도하셨구나. 때로는 만나를 내리시고, 때로는 광야 한가운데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셨고, 때로는 메추라기를 보내셨고, 어떤 날은 구름을 덮어주시고, 어떤 날은 불기둥을 세워주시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수없이 넘어지고 수없이 무너지는 우리의 삶을 그렇게 붙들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구나. 신명기를 읽으면서 우린 그걸 생각해요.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이스라엘의 삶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는 거죠. 또 신명기는 미래를 향한 책이에요. 이제 앞으로 들어갈 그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광야는 단순한 곳이잖아요. 그러나 이제 들어갈 가나안은 복잡한 곳이에요. 수많은 족속들의 그 고유 문화들이 있고 수많은 미혹과 유혹이 널려 있을 거란 말이죠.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우리 신앙 얼마나 좋아요. 거긴 그냥 예배드리고 그거밖에 없어요. 산책하고 예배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아, 은혜 많이 받습니다. 은혜 많이 받고 탁 내려왔어요. 내려오면서 첫 번째 만나는 사람이 나를 확 넘어뜨리잖아요. 어이구 인간아, 너 때문에 그 삼 일 동안 받은 은혜 다 쏟았다. 그러지만 사실은 아니죠. 뭐예요? 하나님이 첫걸음을 시작시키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광야같이 단순한 곳이 아니라 수많은 유혹의 지뢰들이 널려있는 곳에서 어떻게 나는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게 신명기예요. 새로운 세대가 등장을 했어요. 광야 세대. 일 세대는 광야에서 다 사라졌고 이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대. 이들을 모세는 교육해야 됐어요. 아직 할례도 행하지 않은 가나안의 요단강을 넘어가서 거기서 비로소 할례를 하잖아요. 언약 백성으로서의 다짐, 증표를 받잖아요. 이제 이 생, 생짜배기 같은 애굽의 고통도 모르고 앞으로 들어갈 땅의 문화도 잘 모르는 이 생짜배기들, 우리 자녀들 그렇지 않습니까? 얘야, 우리 어렸을 때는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한단 말이에요. 얘들 그게 왜요? 모르니까. 모세가 가르치는 거예요. 새로운 세대에 대해서 율법에 생소한 이 세대에게 다시금 출애굽할 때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았던 그 언약 백성들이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새롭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도록 말씀들, 이게 다 미래적인 거예요. 약속의 성취를 위하여 우리가 그릇을 준비하는 과정이 시작이 된 거예요. 광야 세대가 왜 멸망했는가를 돌이켜보면서 이제 불순종과 원망은 결국은 나를 죽이는 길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왜 중요한지, 이것이 바로 내가 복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는 비결임을 가르쳐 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맹세하셨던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실 터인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어떻게 하나님을 상대했는지를 알아야, 어떻게 그들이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갔는지를 알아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서 복된 자로서 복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낼 복의 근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가, 거기에서 가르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칠 것이다. 이게 신명기 대주제인 거예요. 아, 신명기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이구나. 복된 하나님께서 진정 이 땅에서 참된 복을 누려가는, 누려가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교육하는 책, 신명기. 때로 졸렵지만, 때로 딱딱하지만, 그러나 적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 얘기를 뒤집으면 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예요. 한번 해보실래요? 난 하나님의 딸이다. 아유, 남자들도 딸이라고 하면 안 되죠. 다시, 난 하나님의 딸이다, 아들이다. 네. 자부심 가득한 그 이야기가 신명기라는 거예요. 신명기를 읽으시면서 그래, 부족하지만 난 하나님의 자녀다. 확신 속에, 이 세속의 도전이 강한 이 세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것인가, 신명기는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첫 번째 이야기가 천부장, 백부장 세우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성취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거든요. 이제 들어가라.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그러면 그 명령이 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들어가라, 차지하라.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첫 번째가 조직을 정비하는 거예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 그래서 공의로 판단할 수 있는 사람, 나그네라도 차별하지 않을 그럴 지도자들을 먼저 세우는 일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도 선교회장 서는 것이 중요하고 각 구역장들이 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구역장은 작은 목사들이에요. 목회 제일선에 있는 사람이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구역에 속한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고 섬기고, 그리고 이 구역이 하나님 앞에서 부흥할 수 있도록 새로운 사람을 초대하고, 그래서 다시 거기서 양육하고, 그 사람이 다시 성장하여 함께 신앙생활하고 또 재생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될 수 있도록. 구역은 정체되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자꾸, 그래서 구역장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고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 사람들 필요한 거예요. 사람들을 편견을 가지고 대하지 않는, 오늘 보면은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과 관계없이 들을 수 있어야 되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고, 재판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잠시도 잊지 말아야 되고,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우리가 교회 리더들이 바로 설 때, 이 공의로 설 때 분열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설 때 분열이 사라지는 거예요. 낯을 두려워한다, 쑥스러워하고 뭔가 사람 봐가면서, 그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이 설 때 교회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제일 먼저 모세가 한 일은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가라, 차지하라, 이 명령 드디어 내렸으니 광야 생활 끝, 이제 들어가서 차지하라. 제일 먼저 정비부터 하는 거예요.
일사불란하게, 오합지졸이 아니라 일사불란하게. 그래서 교회는 일사불란한 곳이 되어야 돼요. 여기서 이 말 저기서 이 말 하는 교회는 결코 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귀담아 듣고 그 앞에서 우리가 각각 자기의 역할에서 일사불란하게 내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는 것. 우리 교회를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놀랍게 부흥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와도 받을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어찌합니까? 하나님, 먼저 구역장들이 깨어나게 해주십시오. 선교 회장들이 믿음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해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우리 재직들이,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또 담임 목사님이, 우리 김윤영 목사님, 목사님들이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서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나갈 때 누가 들어와도, 어떤 사람이 들어와도, 얼마나 많이 들어와도 결코 요동하지 않고 일사불란하게 주님 나라를 위하여 전진해 갈 수 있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기도해야죠. 예, 기도해야죠. 우리 교회 틀림없이 부흥할 거예요. 어제 저녁기도 드디어 일곱 명으로 시작한 저녁기도 멤버가 삼십 명이 넘었어요. 뜨겁게 기도하는, 자, 이 새벽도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녁과 새벽 누가 누가 잘하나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 뜨겁게 하나님을 찾고 뜨겁게 하나님을 만남으로 우리 온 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전진해가는 약속의 교회가 되도록. 아멘 하십니까? 예, 그 중심에 지금 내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드디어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모세는 하나님 사람부터 세웠습니다. 지혜롭고 지식이 있고 공의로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하나님, 그것이 참으로 교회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로 믿기에 우리도 구하오니 주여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주님 앞에 서고 우리 교회가 나아갈 길을 향하여 우리가 뜨겁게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충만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